우리나라에는 유독 계를 하다가 계주가 돈을 가지고 도망하는 바람에 경제적 손해를 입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계시다가 갑자기 고개를 들면서 눈이 동그래지신 분들은 돈을 뜯긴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겠죠, 아마도. 원래 사람들은 모두 죄인인지라 돈의 유혹에 끌리기 마련입니다. 거기다가 경제 사정이 좋지 않은 상황이 되면 많은 액수의 돈을 만지게 되면서 그 유혹을 버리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일들이 유독 한국 사람들에게 자주 발생하는 것은 한국 사람들이 특별히 악해서가 아니라 계원들을 법적으로 보호해주는 그 시스템이 잘 되어 있지 않은 이 계를 많이 하는 것에 근본적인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돈 떼먹고 도망한 계주들을 옹호하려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이 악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서 큰 돈을 다루는 일에는 좀 더 신중해야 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계는 하지 않는 것이 좋다 하는 것을 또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좀 있으시면 은행에 넣어두시든지 아니면 합법적인 투자를 하시거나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구제하는 일에 좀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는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그렇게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지난주 말씀인 고린도후서 팔 장 십사 절에 보시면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물론 구제하는 것이 우리가 부족할 때에 그때를 위해서 저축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구제하는 일에 힘쓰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며 또 우리의 주관자가 되심을 인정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 사명이라 하는 것을 믿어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재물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들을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잊지 않으실 것이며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떻게 재물을 불릴 것인가 이것을 고민하지 마시고 구제하여서 균등하게 하는 일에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평소보다 아멘이 없어요, 이럴 때는. 네.
그런데 여러분, 어찌되었든 이 재물은 사람을 유혹하여서 쉽게 범죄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다루는 이 문제에 있어서는 우리가 더욱더 신중을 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의 헌금을 다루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헌금은 먼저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준 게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고, 또 믿는 사람들에 의해서 다루어지기 때문에 항상 투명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어느 목사가 교회의 헌금을 횡령하였다 하는 그러한 소식을 자주 듣기 하고, 듣기도 하고요. 또 장로나 집사가 개인적인 목적으로 헌금을 사용했다 하는 그러한 소식도 우리는 자주 듣습니다. 어떻게 믿는 사람들이 그럴 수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모두 죄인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지만 우리의 죄가 완전히 사라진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인들이요 성화의 과정 가운데 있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직분자들이라고 해도 다른 사람들과 동일하게 유혹을 받게 되고 유혹에 넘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사가 사기를 치는 것이 아니라 사기꾼이 목사를 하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우리는 모두 자격이 되지 않는 죄인들이요, 사기꾼이 될 만한 소지가 충만한 자들이 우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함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직분을 맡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죄를 범할 수 있는 자들이라 하는 것을 우리는 항상 인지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또 제가 죄를 범한 직분자들을 옹호하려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다만 우리의 죄성을 인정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을 감당하는 일에 우리는 주의를 더욱 기울여야 할 뿐만 아니라 특별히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을 감당할 이 직분자들을 선출하는 일에도 더욱더 신중해야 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직분자들을 선출할 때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또 어떤 사람들을 선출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일은 매우 신중하기 때문에 우리가 직분자를 선출하고 일꾼을 선출하는 일에도 굉장히 신중하게 선출해야 되는데 우린 과연 어떻게 직분자를 선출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일 먼저는 나와 친분이 있는 사람을 선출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객관적으로 볼 때에는 직분을 맡을 만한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인 친분 때문에, 나와 친하다는 것 때문에 우리는 그저 선출에 동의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때로는 그냥 사람이 필요해서 선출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사람은 필요한데 마땅한 사람은 없고 자격은 안 되는 것 같지만 뽑아주면 자리가 그 사람을 만들어줄 것이다. 그러한 막연한 소망 때문에 그 사람을 선출하는 경우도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또 물론 이런 잘못된 경우들도 있지만 그래도 나는 사람을 선출하는 데 있어서 신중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싶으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나는 이 사람이 신앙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그 사람을 선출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문제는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신앙의 기준이 많은 경우에 잘못되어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는 좋은 신앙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이 신앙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좋은 신앙은 이 사람이 무엇을 행했는가 하는 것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앙의 기준을 판가름합니다. 예배의 출석과 헌금의 액수와 봉사의 횟수 등을 가지고 그 한 사람의 신앙생활의 정도를 판단하는 그러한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들도 중요한 것입니다. 예배 출석해야죠. 하나님 앞에 헌금 드려야 합니다. 봉사를 열심히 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시는 것처럼 사람의 이러한 행위는 그 사람의 신앙을 정확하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일꾼 선택에 신중을 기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줄일 수 있지만 줄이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일꾼들을 선택해 왔는가? 내 친분 때문에, 나랑 친하니까, 그저 사람이 필요하니까, 혹은 아, 이 사람은 인간적인 기준으로 이 사람은 신앙이 좋다, 그런 생각으로 우리는 일꾼을 선출해 왔던 것은 아닌가? 우리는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꾼들을 선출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시면 바울 사도가 디도와 함께 두 명의 형제를 고린도에 파송하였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바울이 지금 쓰고 있는 이 고린도 후서를 가지고 고린도 교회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가 디도와 함께 두 명의 형제를 고린도 교회에 파송하는 이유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예루살렘에 있는 형제들을 구제하는 그 구제 헌금을 운반하기 위해서 이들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구제 헌금을 모아놨는데 그 구제 헌금을 예루살렘으로 안전하게 운반하기 위해서 디도와 함께 두 형제를, 그 세 사람을 파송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부터 보시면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간의 관계가 회복되면서 바울은 디도를 통하여서 고린도 교회가 일 년 전부터 계획하고 약속한 구제 헌금하는 일을 성취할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교회는 그렇게 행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연보한 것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야 하는데, 말씀드린 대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돈 앞에서는 사람이 변하기가 쉬운 것입니다. 나는 안 그럴 것 같지만 우리도 그 큰 돈을 받게 되면 어떻게 변할지 우리는 모르는 겁니다. 돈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그 돈을 우송하는 사람의 개인적인 여행 경비로 변제할 수도 있고요. 또 그 중에 얼마를 감추어 둘 수도 있는 것이고, 심한 경우에는 아예 그 돈을 가지고 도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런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신중하게 믿을 만한 세 사람을 선택하여 너희에게 파송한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돈을 운반하는 일에, 헌금 운반하는 일에 걱정을 하지 마라. 내가 신중하게 세 사람을 선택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선택한 이 세 사람을 우리가 살펴보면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기 때문에 바울이 선택했는가, 그것을 생각해보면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일꾼을 선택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일꾼은 마음을 같이 해야 합니다. 한 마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제헌금의 우송을 위해서 바울이 선택한 첫 번째 일꾼은 디도입니다. 그런데 십육 절에 보시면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바울이 디도를 선택한 이유는 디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마음과 동일한 마음을 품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겉모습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담겨진 보배를 사모함으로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기를 소망하는 그 마음을 디도도 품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도가 돈의 유혹을 이길 사람으로 바울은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나처럼 사랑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의 헌금을 가지고 도망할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와 동일한 마음을 디도가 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디도를 선택하여 보낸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사람이 동역하려면 반드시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두 사람이 서로 다른 마음, 다른 목적을 가지고 일한다면 언젠가는 가는 길이 다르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제가 목사님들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다 보면 모든 목사님들이 일 세와 이 세와의 관계 때문에 고민들이 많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같은 건물을 사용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완전 다른 교회와 같다 하는 것이 많은 목사님들의 고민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일 세와 이 세와의 이 문제를 언어 차이나 문화 차이라고 그렇게 생각들을 하십니다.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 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나 저는 이것이 언어나 문화의 차이 때문이 아니라 일 세와 이 세가 같은 마음을 품고 있지 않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 세 목회자와 이 세 목회자가 같은 신학을 가지고 같은 비전을 가지고 같은 목표를 품고 있다면 이 교회가 무엇을 가르치는 교회이며 무엇을 믿는 교회이며 교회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신 그 목적이 무엇인가, 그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다면 비록 언어나 문화가 다르더라도 이는 충분히 조정 가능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 세와 이 세가, 일 세 사역자와 이 세 사역자 간에 많은 대화가 필요한 것입니다. 대화를 하면서 우리가 가진 신학이 무엇인가, 우리가 무엇을 믿는가, 우리는 무엇을 가르칠 것이며 이 교회가 나아갈 방향이 어떠해야 하는가 하는 대화를 나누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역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가 일꾼을 선출한다면 우리는 우리와 같은 마음을 품은 사람을 선출해야 하는 것입니다. 능력이 뛰어난 것도, 지식이 풍부한 것도, 또 나와 친분이 있는 것도 같은 마음을 품고 있지 못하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가는 길이 달라서 함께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하되 그 같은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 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한 마음을 품는 것은 상대방이 내 마음에 맞춰줄 수도 있고 내가 상대방의 마음에 맞춰줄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이 자기 마음을 포기하고 나를 따를 수도 있고 내가 내 생각을 포기하고 다른 사람을 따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지 않는 것이라면 결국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이룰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을 다시 보시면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곧 마음을 주시는 주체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의 마음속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주셨고, 그리고 그 동일한 간절함을 하나님께서 디도에게도 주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일에 힘써야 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같이 되고 상대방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같아서 그렇게 하나가 되는 것을 힘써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려면 믿음직한 신실한 일꾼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저 인간적인 생각과 우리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한마음 가진 자들로 충만한 하일랜드 장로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성격도 다르고 자라온 환경도 다르고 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그런 환경도 다 다르고 우리의 생각도 다 다르지만, 그러나 우리를 하나 되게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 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 되기를 소망하여 우리 온 교회 성도들이 한마음 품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를 소망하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일꾼들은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습니다. 십팔 절에 보시면 바울이 디도와 함께 보내기 위해서 선택한 다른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사람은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구 절에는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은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한 교회 성도들에게만 칭찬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 교회에서도 칭찬을 받아서 가는 곳곳마다 섬기는 일에 택함을 받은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도 또 다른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 번 확인하였다 하는 것은 다른 성경에서는 시험을 통과하였다 혹은 검증이 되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검증이 되었다는 것은 특별한 시험을 보았다는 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으로서 여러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아서 이미 모두에게 알려졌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이 사람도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일꾼으로, 일꾼들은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디모데전, 디모데전서 삼 장에서도 바울은 장로의 직분을 받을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일꾼들은 사람의 눈에 좋게 보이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이 사람들에게서는 좋지 않은 평가를 받아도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물론 선한 일꾼들을 시기함으로 좋지 않게 말하는 사람들도 존재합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들은 여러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상 돌아보면 자아도취에 빠진 신앙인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에게는 인정받지 못해도 내가 그래도 하나님께 인정받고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러한 말로 스스로를 위안하면서 자기 만족에 my way를 걸어가는 신앙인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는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아도취에 빠진 신앙생활도 아니요, 또 우물 안 개구리처럼 우리끼리만 인정하는 그런 신앙인이 아니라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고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받는 자들로 가득한 하이랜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저 우리끼리, 우리 안에 있을 때는 아, 이 사람이 좋다, 이 사람이 일 잘한다, 교회 안에 있을 때는, 교회 일할 때는 아, 이 사람 잘한다, 그것으로 만족하는 신앙인들이 아니라 여러분, 사회에 나가서 생활하시는 가운데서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 다르다, 저 사람에게서는 비록 시기를 받을 수는 있어도 저 사람에게서는 흠잡을 데가 없다, 잘못한 것을 찾을 수가 없다, 그렇게 인정받는 하이랜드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일꾼은 사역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자들입니다. 바울은 디도에 대해서 말하기를 십칠 절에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가서 헌금을 받아 운반하는 일에 디도가 자원하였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십이 절을 다시 보시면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디도와 함께 고린도에 보내기로 선택한 이 세 번째 사람은 이미 검증된 사람인데 그가 사람들에게서 인정받은 바는 바로 사역을 향한 그의 간절함이라는 것입니다. 사역을 하겠다는 그 마음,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그 마음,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맡기시든지 내가 그 일을 감당하겠다는 그 사역에 대한 간절함이, 간절함을 다른 사람들이 이미 인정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고린도 교회에 파송하는 일 역시 누가 시켜서 억지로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간절함 때문이다. 곧 그가 자원하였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일은 억지로 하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역을 맡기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억지로 하도록 만드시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필요해서 우리의, 우리에게 사역을 맡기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능력이 크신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반드시 이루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역을 맡기시는 것은 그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자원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시기 위함이요, 또한 그 일에 자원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들은 하나님의 사역을 자원하여 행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에 사역을 향한 열정과 간절함 그리고 기쁨이 있기 때문에 사역을 자원함으로, 자원함으로 감당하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실한 일꾼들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뻐하는 마음으로 자원하여 행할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라든지 혹은 어떤 이유에서든지 우리는 억지로 행하는 자들이 아니라 주께서 이미 베풀어 주신 그 은혜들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자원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충만한 하이랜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하기 싫은데 여러분을 억지로 하라고 시키지 않습니다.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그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자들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실한 일꾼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고 기억하시고, 우리의 자원하여 행하는 그 작은 행위를 통하여 하나님께는 영광이 될 뿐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늘나라의 신령한 복들로 채우실 것이라 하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이신 예수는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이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한 마음이 되셔서 자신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달려 죽으시는 그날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뭐라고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어떻게 해서든지 이 잔이 나에게서 떠날 수 있다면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기에 흠잡을 만한 것이 없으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기하여서 예수님을 고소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신문하였어도 예수님에게서는 흠잡을 것이 없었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기꺼이 낮아지시며 인간의 형태를 입으시고 죄인이 되셔서 기꺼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의 그 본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예수가 우리 안에 사신다면 우리 역시도 이런 신실한 일꾼이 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액의 헌금을 운반하는 이 일과 같이 큰 일을 맡길 만한 신실한 일꾼이 우리 교회에는, 우리 하이랜드 교회에는 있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어떤 거대한 일을 맡겨야 되는데 목사님이 나에게 일을 맡겨 주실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배에 열심히 참석하는 사람도 필요합니다. 이곳저곳에서 봉사하는 사람도 필요하고 능력이 있는 사람도 필요합니다. 헌금을 많이 하는 사람도 물론 교회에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무슨 일이든지 믿고 맡길 만한 신실한 일꾼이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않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신실한 일꾼이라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하는 것처럼 그저 겉으로 드러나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자원하여 기뻐함으로 하나님의 한마음을 품고 나아가서 전할 수 있는 사람이 신실한 일꾼이라 하는 것을 잊지 않고 여러분 기억하셔서 내가 그 일꾼 되기를 소망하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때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기쁨으로 자원할 수 있고, 또한 우리 모두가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는, 하이랜드 교회의 성도라면 누구든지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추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들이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